떡국의 올바른 로마자 표기는 어떻게 되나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국립국어원의 현행 로마자 표기법에 따르면 떡국의 로마자 표기는 덕국입니다. 해외 언론이나 웹사이트에서 한국 관련 오류를 발견하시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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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팩사부트 코리아 고 케이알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앱스토어와 플레이스토어, 한국바로 알림 서비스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관련 법령 기타 작성부서, 문화체육관광부, 해외문화홍보원 해외문화홍보기획관, 외신협력과 공사사 이공삼 삼삼일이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